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.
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다시, 잠깐만 다들 계세요. 멘붕, 저 놀라지 마시고, 제이리님, 그리고 제이슨님, 제이슨님, 이런, <laughs> 존버님 놀라지 마시고요. 그대로 계세요. 잠깐만 계세요. 제가 이거 살려드릴 테니까는 그대로 계시면 돼요. 그냥 놀라지 마시고, 그대로, 아, 잠시만요. 괜찮아. 잠시만요. 그거라서 좋아했는데, 그냥 나갔다 와야 되겠네요. 빠른 참가도 안 될 거잖아. 빠른 참가 되나? 잠깐만 계세요. 잠깐만 계시면 제가 이거 어떻게든 수습해 볼게요. 제이리님 오셨는데, 처음 오셨는데, <laughs> 이런 실수를 하다니. 다행이네요. 그래도 한 3분의 1이나 절반 이상 갔는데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정말 미안할 텐데, 전혀 미안하진 않아요, 지금. <laughs> 2초 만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전혀 미안하거나 그런 마음 없습니다. 졸지에 딸려왔어. <laughs> 졸지에 딸려와가지고, 다시 나갈 거예요. 싸움 같은 건 안 해요. 우리 제이리님 어떻게든 제가 돈 벌게 해드릴게요. 어떻게든 해드릴 테니까는 놀라지 마시고. 여기는 평지니까 <laughs> 괜찮을 거예요. 네, 좋죠. 그럼 제이리님이 오셨으니까 그러면 운전 한번 해보실래요, 그러면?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겠죠, 그죠? 우리가 지금 이제 막 배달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할 거잖아, 그죠? 에? 혼자라고? 아니, 깽단에 지금 안 들어와 계신 거예요, 그러면? 어? 왜 둘뿐이지?
아, 안 돼!
헐! 존버님이 깽단에서 빠졌대요, 지금. 다시 할게요, 다시 할게요. 존버님이 빠졌대요.
<laughs> 아, 예. 이번에는 제가 다 <laughs> 3차에 제가 운전할게요. 잠시만요. <laughs> 제이리님, 우안을 갖고 오신 것도 아닐 거고, 왜 이러죠? 이런 일이 없단 말이죠, 저희가. 잘 없는데. 자, 다 계시죠? 예. 자, 제이리님 계시고, 존버님 계시고, 어디 가지 말고 꼭 붙어 계세요. 꼭 붙어 계세요. 이제 갈 거예요. 진짜 갈 거예요, 이제. 배고파. 밥, 일단 한 그릇 먹고 갈게요. 크리스 짜증나겠다, 도대체. <laughs> 뭔데, 얘들? 아니, 얘들 왜 온 거래? 끝났는데 왜? 아니, 끝났잖아. 아니, 끝났는데 왜 온 거지? 에? 깽단 임무를 두고 떠났다고요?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
잠시만요. 지금 그러고 보니까는, 그렇네? 지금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 그러면 존버님 대규모 깽단을 만들어야 돼요. 우리 존버님한테 가만있어봐. 우리 존버님 해낼 수 있을라나? 일단 선택을 하세요. 본인 깽단 그걸 일단 선택을 해가지고 선택만 일단 하세요.
A few moments later. 12 seconds later. 20 minutes later.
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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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차간다, 마차간다, 마차간다. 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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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마차 털로 가요, 빨리. 일단 빨리, 빨리, 빨리. 제리님, 마차 털로 빨리. 와, 코앞에서 <laughs> 얘는 뭔 일이? <laughs> 자, 일단 그죠? 이 뭐야? 우리 편끼리 쏘면 안 되지. 얘는 누구지? <laughs> 아, 성공했다, 성공했네요. <laughs> 성공했어, 성공했어. 존버님, 자, 존버님. 자, 여기서 차분하게 다시 우리가 대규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우리는 목숨을 걸어야 돼. 오, 죽었어. 나 죽었어. 살려줘, 살려줘. 제이리님 살려줘요, 빨리. 제이리님 살려주세요, 빨리. 빨리, 빨리. 아, 코앞에 있잖아요. 빨리 살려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이러다가 제이리님도 죽으면 웃길 건데. 둘 다 죽었네. <laughs> 야, 저 은근과 끈기가 있네. <laughs> 야, 쟤 복수했어, 복수했어. 어쨌든 간에. 와.
The next day.
아, 던져놨는데 찾으셨네, 그래도. 아, 네, 들려요, 들려요.
예, 예, 네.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정말 힘드네요. 정말 힘드네요. 네네. 처음 들어오신 건가요, 파티를? 아니, 일단 대규모 한번 더 한번 해보고.
아니, 갱단을 대규모 갱단으로 만들고. 네.
한번 다시 한번 시도해 볼게요. 예.
Tomorrow. 3 days later. 3 weeks later.
유형을 정규로 바꾸셨죠, 지금? 예, 그렇게 창설하기, 그 다음에 갱단 창설하기 해가지고 맨 밑에, 네, 아, 예, 예. 여기서 갱단 창설하기 하면 선택 버튼 X가 뜨죠?
Many months later.
지금 제가 지금 빨갛게, 예, 그거를 선택하시면 돼요. 됐죠? 그러니까. <laughs> 이거, 그러니까 지금 이 탭이 200에 지금 선택창이 안 뜬다고 지금 못 하신 것 같아요.
됐다.
아, 됐어요. 됐어요. 성공. 축하드립니다. 아.
What?
어, 갱단 있어요.
어? <laughs> 큰일 났네. 지금 랭 14에다가 4명?
어, 4명이야, 갱단 둘 있어요. 둘, 둘, 둘.
어떻게, 그럼 제리님, 어떡하죠, 그러면? 가만있어봐. 지도를, 근처 가면 지금 뜰 거란, 근처 가면 분명히 뜰 거란 말이에요, 지금.
아, 내가 떴어, 떴어. 지금 얘네들 얘기하고 있어.
아, 어떡해. 이제 더 이상 돌아갈 길이 없단 말이에요, 지금. 돌아갈 길이 없는데.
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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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어. 내가
<laughs> 큰일 났.
몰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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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요. 나 많이 못 버텨.
아, 일단, 저 다른 쪽으로 지금 길을, 가만있어봐. 최대한 지금, 아, 돌아야 되는데, 갑자기 돌아갈 길이 없네, 여기. 일단은. 아, 죽으셨다. 어떡해. 제리님 돌아가셨네. <laughs> 돌아가셨네, 진짜. 누구를 불러야 되지?
근데 이게
다 죽어. 우리 다 죽고 있네, 지금. 아, 어떡해. 빨간색 바로 코앞이야. 죽었어. 나 죽었어. 쟤들이 몰고 가요, 지금. 물건을. 근데 상관없어요. 지금 일단 지원팀이 오면 이제 뭐, 그 할 수 있으니까 올 때까지 한번 버텨보죠, 뭐. 가자! 조머니, 지도 누르면 안 되고 빠른 참가하는 거 있죠? 지금 제 화면 보세요, 한번. 빠른 참가하는 거 하실 줄 알죠? 십자키 왼쪽 거 누르시면은 빠른 참가, 유랑 모드 나가기를 선택하시면은 저희 팀 전체를 데리고 나갈 거예요. 네, 갱당 함께는 혼자 나가시면 안 돼요. <laughs> 혼자 나가시면 큰일 나요. 일주 오두막으로 우리 다 불러주세요, 지금. 거기서 해야 다른 분들 에메랄드에 통해서 지금 캠프로 가시지, 항야 캠프가 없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가셔가지고 갱단과 함께 입장하기 눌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 분들 다 이동하실 수 있으니까 저 빼고 항야 캠프가 없어요, 아무도 지금. 네네네네, 해주세요. 예. 그래 지금 이 단체로 이동이 <laughs> 가능하니까 지금. 야, 항야 캠프가 안 되니까 이렇게 불편하네. 어떻게, 어? 왜? 혼자 들어갔죠, 또. 혼자 들어갔네. 다시 나오세요. 웃지 말고 혼자 <laughs> 빨리 나와서 빨리 이 어린 양들을 데리고 가야 될 거잖아요. 빨리 나오세요. 웃지 말고. 아, 덕구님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우리 단체로 나갈 거예요. 이제 차례대로 그냥 나가시면 돼요. 나가기 눌러가지고 나오세요, 그냥. 예뻐. 우리 말보루 예뻐. <laughs> 제일 예쁘죠, 여기서? 제일 예뻐요. 우리 말보루 제일 예뻐요.
아, 이슈님 제 말 불러드릴게요. 어떻게 우리 이슈님 노쇠한 말 타고 오는데, 제 말 불러드릴게요. 이슈님. 이슈님 여기 앞에 제 말 있어요. 제 말 타고 가세요. 제 말 있으니까는 타고 가세요. 아이고 세상에, 우리 이슈님 노쇠한 말 타고 오는데 <laughs> 눈물 나. 어떻게 이슈님 못 따라잡는다. 노쇠한 말이 지금 내 말을 못 따라잡고 있네. 어떡해. 저 뒤쪽에 있는데 누가 잡아줘야 될 건데 우리 말이 너무 빠르니까 노쇠한 말이. 아, 덕구님이 잡아 타세요. 덕구님이 탔다. 덕구님이 탔다. 아, 됐어요. 누구라도 내 말 탔으면 됐어 지금. <laughs> 말보루님이 불쌍해서 태워주. 말을 살 돈이 없어가지고 여유분 말이 없거든요 저분이. 예. 수고하셨어요 존버님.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진짜로. 말보루님 일찍 주무셔야 되는데 지금. <laughs> 감사합니다. 6명이 모였는데도 총 쏘는 게 무서워가지고. <laughs> 아, 쏠 수 있어요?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. 4명이 가는데도 너무 불안하다고. 뭐 이슈님 거의 25개짜리 원거리 가자고요 지금. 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이슈님 상인 지금 소형 배달이거든요. 대규모 갱단 만들어가지고 지금 같이 가재요 지금. <laughs> 25개짜리.